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시가 삼 기 신도시 계획에 포함된 플랫폼시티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함에 따라 개발에 필요한 토지 소유자 천삼백이십 명에게 동의를 얻어 오일 국토교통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사업인정협의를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가 추진하는 경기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 사업은 지티엑스 용인역 일원의 첨단 산업단지와 상업, 업무시설, 주거시설 등이 어우러진 경제자족도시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용인시와 경기도, 경기주택도시공사, 용인도시공사가 공동 추진합니다. 이에 플랫폼시티 전체 면적의 약 칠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백구십팔만 제곱미터의 토지 소유자에게 협조 요청을 했으며, 과반이 넘는 오십칠 점 오삼 퍼센트인 백십삼만 제곱미터에 대한 토지 사용 동의를 얻어 국토교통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협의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백군기 용인시장은 토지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중앙토지수용위원회 협의 요건을 달성할 수 있게 됐다며 시의 미래가 달려있는 중요한 사업인 만큼 토지주들과 상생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사업인정협의가 완료되면 관계기관 협의 결과를 토대로 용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절차를 이행할 계획이며, 토지 보상에 대한 구체적 논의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이루어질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상희였습니다.